자, 이 식에다가 한번 로그 a를 씌워보면 로그 a의 a, 로그 a의 x, 그리고 로그 a의 a제곱이 돼서 로그 a의 x가 일하고 이 사이에 있다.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얘는 그거를 제곱이니까 아, 일부터 a는 사 사이에 있겠다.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고, 이건 이가 앞으로 나가면 이부터 여기 두 배니까 얘가 사다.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얘는 로그 a에 다시 또 씌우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씌워버리면 얘는 로그 a의 일이 영이니까 c는 영부터 로그 a의 이까지다. 이렇게 바뀌어요. 근데 얘가 로그 a의 이인데 이보다 큰 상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보다도 작은 숫자겠죠. 그러니까 c가 가장 작다. 이거는 일단 확정을 지어놓고, 그 다음에 a랑 b를 비교를 해보면 되는데 a에서 b를 한번 빼볼까요? a에서 b를 빼버리면 로그 에이엑스의 제곱에서 이 로그 에이엑스를 뺐죠. 로그 에이엑스를 묶어버리고 로그 ax 마이너스 이가 이제 어떤지를 봐야 되는데, 지금 아까 요 로그 a의 x라고 하는 게 일하고 이 사이에 있었죠? 어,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었어요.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게 제곱이 일부터 사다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보면 얘가 x에다가 a부터 a제곱을 넣으면 요게 일부터 이잖아요. 양수예요, 얘는 양수. 그죠? 일부터 이니까. 그럼 얘는 음수죠. 왜냐면 일부터 이라고 했으니까. 음수. 그 말은 누가 더 컸다? B가 더 컸다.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요 순서대로 가주면 B가 가장 크고 A, 그 다음 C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.